제가 이전 시간에 요리할 때 부대찌개 끓이는 거 예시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쇼핑 카트를 끌고 원하는 걸 골라 담으면 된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지금까지 정말 노가다로 하나하나 일일이 코딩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사실 이게 지금까지 한 거는 진정한 코딩이 아니다. 이거는 그냥 원리를 익히기 위한 책을 읽는 그런 학습과 같은 일을 저희가 한 거고, 정말 실제 찐 코딩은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실제 찐 코딩은 최대한 가져다가 쇼핑카트에 담아서 부대찌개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씨에스에스도 framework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용하면은 훨씬 더 편하게, 저희 이전에는 굉장히 고생하면서 복잡하게 일일이 코딩해서 만들었죠. 근데 그렇게 안 해도 이렇게 CSS framework를 이용하면 좀 더 간편하게 CSS 코드를 굳이 짜지 않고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SS framework, 앞서 framework를 설명드렸었죠. 이런 거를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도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CSS framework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순위, 요 사이트를 들어가 보면 네, CSS framework 순위가 있는데 사용 순으로 보면은 일단 Bootstrap이 가장 많이 쓰이긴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갑자기 치고 올라오는 게 Tailwind라는 게 되게 유명해지고 만족도 면에서는 이 Tailwind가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굉장히 뭐 되게 다양한 CSS framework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그냥 유명한 거를 쓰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는 Tailwind랑 Bootstrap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ootstrap부터 보면 Bootstrap 홈페이지를 전달 드리겠습니다. 네, Bootstrap이 어떤 건지, 씨에스에스를 굳이 처음부터 이렇게 일일이 안 짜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어떤 개념이냐면 여기 docs를 보면은 이제 Bootstrap을 어떻게 쓰는지 문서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 뭐 이런 거 있죠. 폼, form control. 네, 이런 폼 같은 거, 이거 되게 모든 사이트에 굉장히 많이 쓰이겠죠. 근데 이런 거를 직접 디자인을 다 하려면 어려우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져다 쓰라고 이런 식으로 다 코드를 만들어 놨습니다. 쉽게 file input 이런 것도 다 가져다 쓸 수 있게 디자인을 해놓은 그런 framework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런 폼 태그를 쓰고 싶다, 요, 요거 요런 걸 쓰고 싶다 라고 하면 요걸 그냥 가져다가 테스트 점 에이치티엠엘 이렇게 테스트를 만들고 어, 기본 태그 입력하고 여기 안에 넣고 테스트를 띄워보면 그냥 에이치티엠엘만 가져오면 그냥 이런 식으로 되게 무미건조하게 뜨고요. 여기에 Bootstrap에 씨에스에스를 먹이면은 Bootstrap이 어떻게 보면 씨에스에스를 미리 다 만들어 놓고 그거를 적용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get started 이런 데 시작하는 방법 보면은 Bootstrap에 이렇게 씨에스에스랑 자바스크립트를 미리 만들어 놓은 파일인데 이 framework를 이용하려면 이 head에는 요거 Bootstrap 씨에스에스를 적용하고 그러면 씨에스에스를 head에 넣어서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 복사해서 코드에 적용을 하면 이제 Bootstrap이 적용이 된 겁니다. 그래서 CSS 자바스크립트를 Bootstrap이라는 트위터에서 만든 서비스인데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훨씬 깔끔하고 빠르게 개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까랑 다르게 좀 더 깔끔해졌죠. 근데 여기는 지금 바로 이 폼만 넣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여기에 뭐 div 이런 클래스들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게 많아서 이것들을 이렇게 적용을 하면 네, 좀 깔끔하죠. 그래서 별거 안 했는데도 되게 깔끔하게 나오는 이유가 이제 Bootstrap에서 이런 기본적인 폼 양식 같은 거를 미리 만들어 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Bootstrap CSS JavaScript만 가져와서 그냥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또 하나 더 해보면 네, 내비게이션 바 이런 거 만들려면 쉽지 않죠. 이런 거 만들려면 쉽지 않을 텐데 요거를 그냥 싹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만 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바가 생겼죠. 이 nav bar가 바로 생겼는데 이런 거 직접 구현하려면 굉장히 어렵겠죠. 요걸 반응형으로 이렇게 줄어들면 이렇게 햄버거 버튼 나오고 이걸 늘리면 다시 이렇게 각각의 메뉴들이 나오게, 이렇게 만들려면 굉장히 어려울 텐데 Bootstrap이라는 그 CSS framework를 쓰면은 이렇게 쉽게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런 CSS framework를 이용하면 훨씬 더 간편하게 코딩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CSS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은 좀 더 간편하게 할 수 있겠죠. 뭐 Tailwind도 잠깐 보여드리면 Tailwind wind 뭐 이렇게 만들고 네, 맞습니다. 이런 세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복사해서 원하는 요소들을 이렇게 끌어다 가져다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만들어진 게 Bootstrap 혹은 Tailwind도 비슷한데 Tailwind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것도 워낙 요즘에 유행하고 있어서 이것도 비슷합니다. Get Started 여기서 Play CDN, 이 씨디엔이 이제 Content Delivery Network라고 이렇게 이런 거 스크립트 태그 추가해서 쓸 수 있는 건데 요거를 추가해서 써보겠습니다. 헤더에 넣고 body에 이제 Tailwind 요소들, 네, 요, 요런 거 요런 거 만들려면 어렵겠죠. 요, 요거 되게 어- 어려워 보이죠. 요런 거 만들려면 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되게 어려워 보이죠. 근데 요거를 그냥 이미 구현을 해놔서 버튼 이런 거 디자인하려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놓고 그 둥그런 요소는 여기에 포함이 안 돼 있네요. 점점점 하고 생략이 돼 있는데 이거 잘 가져왔고 다시 네. 이 버튼이 지금 얘가 표현하고자 하는 게 뭐였냐면 아까 요런 버튼, 요거 버튼 만들 때 이 백그라운드 스카이 육백, 이 육백이라는 스카이 컬러라는 걸 색깔을 먹였고 그리고 hover를 했을 때 칠백으로 바뀐다. 즉 마우스를 올렸을 때 색깔이 바뀐다 라는 걸 구현하는 씨에스에스만 있고 뒤에 뭐 이렇게 깎고 둥글게 하고 이런 거는 포함이 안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건 점점점으로 생략을 했는데 네, 그래서 이 핵심은 요겁니다. 이 문서를 보면 이렇게 hover를 하면 hover라는 게 마우스를 올린다인데 마우스를 올리면 색깔이 이렇게 변하죠. 육백이었다가 칠백의 어두움으로 변한다. 네, 요게 구현이 돼 있다는 의미입니다. 뭐 동그랗게 만들려면 이런 것도 뭐 라운드 이런 거 검색해 보면 다 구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라운드를 할 건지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에 round large 뭐 이런 것도 이미 시- 클래스로 구현이 돼 있어서 굳이 CSS 문법을 쓰지 않아도 그냥 에이치티엠엘에 어떤 클래스를 넣는 것만으로 이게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넣어보면 이 클래스에 이렇게 그냥 띄어쓰기로 클래스 이름만 넣으면 이 씨에스에스가 적용이 돼서 네, 이렇게 둥그렇게 변했죠. 네, 이런 요소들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left라서 그런 것 같은데 요거를 left를 없애면 네, 이렇게 완전 둥그렇게 됐죠. 네, 이런 것들을 이제 custom하게 그냥 CSS 문법으로 뭐 컬러가 뭐고 막 text, font weight 뭐 이런 거 입력 안 해도 그냥 이렇게 만들어진 클래스를 이용해서 작성을 하는 게, 그러면 씨에스에스를 작성하는 시간을 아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CSS framework에 익숙해지면 이제 굳이 씨에스에스를 작성하지 않아도 그냥 에이치티엠엘에서 클래스를 입력하는 것만으로 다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최대한 framework를 많이 쓰면 디자인에 대한 걱정 없이 이거를 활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최근에 이거 써보려고 작업을 한 거 중에 조코딩 클럽이라는 그 NFT staking 웹사이트 만들 때 Tailwind 썼습니다. CSS 파일은 없고 다 이런 식으로 클래스가 어마어마하게 길게 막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다 Tailwind 문법을 이용해서 이 클래스들을 먹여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쓰기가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한데 굳이 CSS 파일을 안 만들고 이렇게 HTML 작업하면서 바로 디자인까지 끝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즘에 많이 쓰인다. 그래서 순위 아까 봤을 때 굉장히 Tailwind 순위가 높아서 이것도 같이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Bootstrap이나 Tailwind 같은 걸 이용하면 좀 더 디자인을 간편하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또 갖다 쓸 수 있는 게 많습니다. 이게 쇼핑 카트 끌듯이 이렇게 framework 쓸 수도 있고 누가 다 만들어 놓은 코드를 쓸 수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게 그냥 framework로 좀 더 간편하게 쓰자 이거고, 누가 다 만들어 놓은 코드는 또 CodePen이라는 아주 유명한 사이트가 있습니다. CodePen 요 사이트를 보시면 여기에 엄청 다양한 작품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trending, 네, 요즘 유행하는 걸 보겠습니다. 약간 서치 이런 거 아까 구현했던 거 search bar 이런 걸로 검색해보면 이런 검색창 중에 이런 거 있죠. 요, 요런, 요런 디자인 되게 만들려면 어렵잖아요. 디자인하고 아이콘도 넣고 굉장히 복잡한데 요거에 에이치티엠엘과 CSS 코드가 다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복사해가지고 코드에 한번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Tailwind는 지우고 여기에 넣고 CSS 코드는 여기 스타일 태그 안에 여기 안에 요 CSS 코드까지 쫙 복사해서 여기 넣게 되면 네, 이렇게 <laughs> 들어왔습니다. 내 사이트에 CodePen에서 가져온 딴 사람들이 엄청 잘 만들어 놓은 이런 결과를 그냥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아까 구글 검색창도 이런 식으로 바꿔볼 수 있겠죠. 어, 요 아이콘은 아마 import 해야 되는 게 빠져서 없는 것 같은데, 아, 얘는 에프에이라는 게 이게 Font Awesome이라는 건데 요거를 import 해줘야 됩니다. Font Awesome CDN.
네, 그래서 Font Awesome이라는 거를 써서 이 아이콘 쓸 때 그 아까 Bootstrap처럼 Font Awesome이라는 서비스가 뭐 Bootstrap 같이 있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아이콘 쓸 일이 되게 많잖아요. 디자인하면서 뭐 웹사이트 만들면서 이런 아이콘을 쓸 때 어떻게 쓰는지, 이것도 클래스를 이용해서 아이콘 태그 안에 클래스로 이렇게 Font Awesome address book, 이 주소 이런 거 입력하면은 주소 이름 요 요게 address book이라고 정해진 이름이죠. 그래서 요거를 FA 뒤에 클래스 FA address book 이렇게 입력하면 이 아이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가 이제 Font Awesome인데요. 요것도 네, 최신 버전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마 이전 버전을 썼을 테니까 요거 이용해서 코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메일 입력하고 코드를 받아보겠습니다. 네, 이메일이 이렇게 왔습니다. Font Awesome CDN embedded 요거를 복사해서 붙여놓고 어, JavaScript네. 어, 이제 생겼습니다. 어, 이제 아이콘이 생겼습니다. 어, 되게 긴 여정이었는데 네. 이 Font Awesome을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Font Awesome, Font Awesome search 요걸 나타내려면 이렇게 CDN 받아서 넣으면은 요 아이콘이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뭐 좀 더 응용을 해보자면 이런 거 solid 뭐 user 이런 거 있죠? 요거 이용하면은 여기서 바로 바꿔보겠습니다. 요거 대신에 이렇게 넣으면은 어? 어 됐다. 네, 이렇게 에프에이를 먼저 붙여야 되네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콘을 바꿔줄 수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되게 구현되어 있는 게 굉장히 많으니까요. 이런 라이브러리 혹은 이 CodePen에서 아예 코드를 쓰는 거, 네, CodePen에서 이렇게 코드를 누가 잘 작성해 놓은 거를 부분 부분 가져오는 거, 이런 것만 잘 하셔도 CSS 막 다 일일이 개발할 필요 없이 이렇게 잘 돼 있는 코드를 갖다 쓰는 것만으로 굉장한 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는 게 좀 더 디자인 좋은 사이트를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근데 대신에 이런 거 가져다 쓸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라이센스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막 갖다 쓰면 안 되겠죠. 읽어보시고 여기에 맞는 조건으로 써야 됩니다. 여기는 free of charge로 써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대신에 뭐 이 document 파일 뭐 남겨달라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요거를 복사해서 남겨주면은 뭐 써도 된다 이런 말이 보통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하시면 됩니다.